전차의 시대는 끝났다. 지난해 러시아 전차 부대가 우크라이나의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면서 전차 무용론이 대두되었습니다. 사만 달러짜리 대전차 미사일 한 발로 수십 배 가격의 전차를 격파할 수 있으니 가성비 차원에서도 전차의 시대는 끝났다는 소리가 나올 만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말이 나온 지 일 년 만에 다시 전차의 시대가 도래하기라도 한 것 마냥 현재 전 세계는 전차 수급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사실 전차는 아무 잘못이 없었습니다. 문제는 러시아군의 졸속 운용이 문제였죠. 전차 무용론이 대두된 책임 중 구 할은 러시아의 전차 전술 부재 때문이었습니다. 현재 전쟁을 치르고 있는 우크라이나도 그리고 이스라엘도 또 군사적 대치 중인 모든 국가들에게 전차는 최고의 지상전 화력체계로 여전히 꼽히고 있습니다. 전차의 시대는 애초에 끝난 적이 없었죠. 강력한 포와 두꺼운 방어장갑 그리고 장애물을 돌파하며 질주할 수 있는 기동력을 갖추고 있는 지상전의 황제 전차는 전장의 중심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독보적인 무기체계입니다. 특히 지난 오일 이스라엘군이 주력 전차 메르카바를 앞세워 본격적인 지상전의 포문을 열면서 전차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대두되었는데요. 이스라엘의 전차 부대는 투입된 지 불과 일주일 만에 하마스의 시설 이천오백여 곳을 타격하는 데 성공하면서 전장을 휩쓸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도 전차에 관한 새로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난 시월 이십팔일 우크라이나는 마침내 미국이 약속한 모든 에이브람스 전차 서른한 대를 보유하게 되었는데요. 걸프전에서 미군의 바그다드 진입을 지휘했던 미 중부군 사령관 데이비드 퍼트레이어스는 엠 원 에이브람스와 같은 주력 전차는 다른 모든 전력 요소들을 구축하는 중심이 된다. 전쟁에는 보병을 태우는 장갑차, 포병, 항공대, 공병대, 전자전 부대, 드론 등 많은 전력이 투입되는데 이건 모두 전장의 결정적 위치에 전차를 갖다 놓기 위함이고 또 잠재적 위험 요소들로부터 전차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다. 결국은 지상전에서는 전차가 핵심이다. 대전차 화기로 무장한 상대 보병의 접근을 막고 지뢰 등 장애물들을 잘 치우는 등의 준비를 잘하면 주력 전차의 강력한 백이십 밀리미터 포는 앞을 가로막는 모든 적들을 제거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우크라이나가 받은 서른한 대의 에이브람스가 전장에서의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다만 한 가지 문제도 있었습니다. 지원해준 시기가 좋지 못했다는 것이죠. 미국이 자국 내 훈련 증가로 인해 에이브람스의 우크라이나 인도를 연기하는 바람에 하필이면 에이브람스 전차가 십일월이 다 되어서야 도착했습니다. 이 시기는 공포의 라스푸티차가 발생하는 때이죠. 라스푸티차는 러시아, 벨라루스, 우크라이나 일대에서 십일월이 되면 땅이 진흙으로 변하여 통행이 힘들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등은 사월부터 시월까지 비가 지속적으로 내리는데 이렇게 비가 내리고 내리다 보면 흙이 물을 지나치게 많이 먹어서 마치 곤죽처럼 변하여 늪이 되고 어지간한 차량은 감히 지나다닐 엄두도 내지 못하게 됩니다. 이런 상태는 겨울이 되어 땅이 얼어붙을 때까지 지속되죠. 문제는 이러한 지리적 현상이 전쟁 시에는 수렁에 빠지게 되는 덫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뭐 방어하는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유리하다고 할 수 있지만 현재 우크라이나 역시 방어에만 몰두하지 않고 거점 탈환을 위해 공격까지 감행하고 있는 상황이라 피차 일반이라는 분석입니다. 이에 외신들 역시 에이브람스의 운용에 한계가 있을 것이라는 우려를 내비치고 있습니다. 뉴스위크는 미국 에이브람스 험난한 진흙 시즌을 두고 우크라이나에 도착했다며 엠 원 에이 투 전차는 성능이 입증된 우수한 전차이지만 무거운 중량으로 인해 진흙에서의 기동성 저하가 우려된다라고 하였고, 불가리아 밀리터리 역시 미국 엠 원 에이 원 에이브람스의 우크라이나군 인도 지연은 생각보다 더 많은 문제를 야기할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진흙으로 인해 코넷 대전차 미사일의 표적이 되기 쉽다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세계의 대표적인 중전차로 불리는 미국 에이브람스와 독일 레오파르트 전차는 각각 육십칠 톤, 육십팔 톤에 달하는 높은 중량과 torsion bar 서스펜션의 한계로 인해 진흙에서의 기동성 저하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이에 미 육군은 지난 구월 칠일 그동안 진행되어 온 에이브람스에 대한 업그레이드 계획을 일체 폐기하고 보다 기동성에 초점을 둔 낮은 중량의 엠 원 이 쓰리 에이브람스 전차를 개발할 것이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해외 소식통에 따르면 엠 원 이 쓰리 전차는 에이피에스 능동방어체계 복합장갑 육십 톤의 중량을 가질 것으로 보이는데, 이는 현재 현대로템이 추진하고 있는 케이투피엘과 흡사한 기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즉 한국이 그동안 추구한 선택과 방향이 맞았다는 것이죠. K2 블랙팬서 전차는 전국토의 칠십 퍼센트가 산악지형인 한반도에 초점을 맞춰 험지에서도 우수한 기동성을 갖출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또 한국에는 유네스코에서도 지정한 전세계 최대 면적의 갯벌이 있고 잼버리도 있죠. 이를 위해 에이브람스와 레오파르트와 같은 천오백 마력의 엔진을 탑재하면서도 중량은 오십오 톤에 불과하여 세계 최고의 톤당 마력비 이십칠 점 삼 horsepower per ton을 자랑하는데요. 특히 현수장치들 중 세계 최초로 반능동 유기압식 아이에스유를 전면적으로 도입하여 중량, 공간, 기동성이라는 삼 요소를 모두 향상시켰습니다. 반능동이라는 말은 컴퓨터가 보기륜의 높이를 조절한다는 의미인데, 이를 이용해 현수장치 보기륜의 높이를 적절하게 조절하여 차체의 자세를 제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뭐 일각에서는 보기륜이 좌우 상하로 움직이는 것이 전장에서 뭐 그리 효율이 있겠나 하실 수 있지만, 사실 이러한 자세 제어 능력은 아이에스유가 가져오는 여러 이점 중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세계 최초로 적용된 동적 궤도 장력 조절기와 아이에스유가 접목되어 전차 궤도의 순간 장력을 측정하여 일정하게 조절할 수 있는데, 이로써 주행 중 접지하는 노면의 형태에 따라 시시각각 바뀌는 궤도 장력을 컴퓨터와 유기압 제어 장치를 통해 항상 최적의 상태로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즉 진흙과 같은 험지 돌파 능력을 크게 향상시켜줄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에 기동간 사격 명중률은 물론 진동을 억제해 승차감을 향상시켜 승무원들의 전투력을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수장치는 K계열 궤도형 차량에는 몽땅 다 들어가 있고 심지어 보병 전투차에도 쓰이는 곳이 바로 한국 육군입니다. 이러한 K2 전차의 우수성을 인식하고 있는 폴란드는 최근 놀라운 발표를 했는데요. 노베 무야스토 나트피리차의 본부를 둔 제팔 보병사단이 새롭게 창설되었는데, 사단 내에는 세 개의 기계화 여단, 한 개의 기갑여단, 포병, 군수, 대공, 지휘, 정찰대대가 포함되었고, 이처럼 명색의 보병사단이지만 브아샤크 국방부 장관이 들고 있는 팜플렛의 대표 사진에는 K2 전차가 홀로 떡하니 그려져 있었습니다. K2 전차에 대한 기대감을 엿볼 수 있는 부분이죠. 주목할 만한 점은 그동안 K2 전차나 케이 나인 자주포와 같은 K계열 무기가 북부 러시아 역외 영토인 칼리닌그라드와 마주한 지역에 배치된 것과 달리 이번 제팔 보병사단은 폴란드 수도 바르샤바 인근인 남부 지역이라는 것인데요.
그동안 폴란드 육군은 북남부의 다른 지형적 조건을 고려해 K무기는 험지가 많은 마주리아 바르미 지역에, 그리고 에이브람스 전차와 레오파르트는 비교적 평야지대인 남부 지역에 배치되어 왔었는데 폴란드는 K2 전차를 이제 지형적 특성을 고려하지 않고도 어디든 배치하겠다는 것입니다. 뭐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한국에서 통하면 전 세계 어느 지역에서도 통한다. 실제로 한국산 무기는 영하 사십 도의 노르웨이, 영상 육십 도의 유에이이 등 전 세계 각지에서 사용되는 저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한편 폴란드에서는 한국과의 협력을 통해 안보를 지켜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폴란드 국영방송 티비피는 총선 이후 폴란드 야당은 한국과 맺은 대규모 방산 계약을 축소 변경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지만 현재도 러시아는 전쟁을 멈출 생각은 하지 않고 있으며 이스라엘 전쟁을 통해 깨달은 교훈에서 알 수 있듯 국방력 강화만이 폴란드를 지키는 유일한 길이라고 보도했는데요. 다음과 같습니다.
Amerykański sekretarz stanu z misją powstrzymania walk na Bliskim Wschodzie. Sekretarz generalny NATO przypomina, że konflikt między Izraelem a Hamasem nie może przysłonić wojny na Ukrainie. Rosja ma apetyt na więcej, niezmiennie podkreśla Sojusz. Dlatego Polska inwestuje w armię. Małgorzata Gałka.
Nocny ostrzał Odessy uszkodził portową infrastrukturę i zniszczył Muzeum Sztuki. Chociaż Ukraina i tak strąciła kilkanaście rosyjskich dronów. To obrona nieba w praktyce. Nowoczesny system obrony własnego nieba od kilku lat buduje Polska.
Dziwię się dzisiaj, że ktoś mówi, że no, to są rzeczy nieracjonalne, niepotrzebne i, i, i dzisiaj mamy za naszą wschodnią granicą regularną wojnę. My musimy być przygotowani.
W Polsce są już między innymi amerykańskie Patrioty i Abramsy, są koreańskie czołgi K dwa. Właśnie doleciały kolejne myśliwce F A pięćdziesiąt.
Sprzęt koreański, jak i sprzęt amerykański mają jedną potężną zaletę. Są ze sobą kompatybilne.
Polska wyda w tym roku rekordowe cztery procent P K B na obronność, najwięcej ze wszystkich państw NATO. Nie wszystkim się to podoba.
HIMARSów pięćset, polskich krabów sto dwadzieścia, koreańskich armatohaubic sześćset. Przecież nie ma armii świata, która by tego tyle miała. Po co?
Odpowiedzi na pytanie byłego wiceministra obrony nie trzeba szukać na Ukrainie. Także szef niemieckiego resortu obrony mówi już głośno.
Niektóre z umów, mówię z całą odpowiedzialnością, może trzeba będzie, ale mhm. zerwać.
To już jeden z potencjalnych kandydatów opozycji na szefa M O N. Inny podważa zasadność trzystutysięcznej armii i tworzenie kolejnych jednostek.
Nie ma ukompletowanej czwartej, piątej dywizji, on dziś ogłasza szóstą.
Jeżeli ktoś nie realizuje tych fundamentalnych rzeczy, no to nie wiem, to jest sabotaż albo, albo głupota.
NATO Rosję nazywa agresorem. Uruchomiło też regionalne plany obronne. W planach eurokratów jest natomiast utworzenie unijnej armii, a ta zmiana w traktatach uderzy w NATO i w państwa członkowskie.
Już nie tylko wojna w Ukrainie, rosyjska agresja, ale także to, co się dzieje na Bliskim Wschodzie, no wyraźnie pokazuje, że po prostu trzeba dzisiaj mocno postawić na bezpieczeństwo.
Dowództwo unijnej armii miałoby znajdować się w Brukseli, ale rozkazy, także te dotyczące ochrony wschodniej granicy, prawdopodobnie płynęłyby z Niemiec. Małgorzata Gałka, Wiadomości.
이런 상황 가운데 최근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ISU 서스펜션이 주목받고 있듯 이제 전차의 핵심 부품인 파워팩 역시 국산화가 진행되어 차기 K2PL의 한국형 파워팩이 제안되었다는 것인데요. 지난 아덱스 이천이십삼에서 에스엔티 다이내믹스는 폴란드의 K-파워팩 수출을 타진하였습니다. 폴란드 맞춤형 무기차량 K2PL의 국산 파워팩을 탑재하길 바라며 강점을 어필했는데요. 이전까지 K2 전차 파워팩은 에이치디 현대 인프라코어의 엔진과 독일산 변속기를 결합한 형태였습니다. 이에 반쪽짜리 심장이라는 오명도 있었죠. 이 때문에 독일이 반대하면 수출을 타진하기 어려웠고 또한 독일산 변속기가 제때 납품되지 않으면 납기 일정에도 영향을 끼쳤습니다. 현재 한국형 변속기의 품질은 이미 튀르키예에서 검증받았고 수출길도 열린 상태입니다. 디펜스 터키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일 튀르키예 방산회장인 이스마일 데미르는 한국산 엔진이 알타이 전차 프로토타입에 통합되어 진행 중인 테스트에서 매우 좋은 결과를 얻었다고 했습니다. 뭐 그도 그럴 것이 튀르키예가 요구한 품질 수준은 약 삼천오백 킬로미터 무결함이었습니다. 오 년 전 한국군 요구에 미치지 못해 사업이 무산될 위기에 놓였을 당시 한국형 변속기는 칠천백십 킬로미터 무결함 성능을 보였고 이에 이번 튀르키예 성능 시험은 아주 가볍게 통과한 것이죠. 방사청이 요구했던 국내 품질 수준은 삼백이십 시간 동안 구천육백 킬로미터 무결함으로 사실상 공학적으로는 무리라는 견해가 지배적이었습니다. 대략 이십 년 동안 고장이 없어야 하는 품질 수준인데요. 칠천백십 킬로미터 무결함 성능 역시 십오 년 정도는 고장 없이 쓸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심지어 독일산 변속기는 무시험으로 통과시켜 논란이 되기도 했었죠. 그러나 K2 전차의 사 차 양산이 확정되었고 변속기 성능 테스트가 통과하면서 이번엔 탑재가 유력해 보입니다. 한국형 파워팩이 폴란드로도 수출되면 폴란드의 팔백이십 대 피엘 버전 출고가 더욱 빨라질 것이고 후속 지원 역시 독일산 변속기 납기 일정과 상관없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한 금전적 이득은 말할 것도 없고요. 한국의 K계열 궤도형 차량에 탑재된 국산 서스펜션이 초기 개발할 당시만 해도 많은 의문을 낳았지만 현재 수출과 실전에서 게임 체인저 효과를 보고 있듯 한국형 파워팩 역시 국산화를 통해 미래의 한국에 큰 이득을 가져다 줄 것으로 보입니다. 자주국방의 핵심은 국산화이고 국산화의 핵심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의 한줄평 보고 있나 카이다. 이상으로 리얼리즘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러분의 의견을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